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22호 제3면 기사입니다. 가평군 상반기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 이용자 모집. 경기 가평군은 2월 8일부터 22일까지 15일간 2022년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의 상반기 신규 이용자를 65명 모집한다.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은 아동노인 등 복지 수요자에게 정서건강 지원 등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대상자가 원하는 서비스와 제공기관을 선택하여 이용할 수 있다. 가평군에서 이번 상반기에 지원하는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 분야 및 인원은 3개 분야 65명으로 우리아이 심리지원 서비스 20명, 아동정서발달 지원 서비스 12명, 시각장애인 안마 서비스 33명이다. 다만 시각장애인 안마 서비스는 대기자 수가 많아 순차적으로 신청 접수받을 계획이다. 모집하는 사업 유형에 따라 지원 대상 기준은 가구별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에서 140% 이하로 사업별로 차이가 있으며 선정된 이용자는 소득 기준에 맞추어 정부 지원금과 본인 부담금이 차등 지원된다. 이용 대상자로 선정되면 2022 번지년 3월 2일부터 2023년 2월 28일까지 12개월 동안 등록된 서비스 제공기관에서 원하는 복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사업 이용을 원하는 대상자는 모집기간 내에 신분증 및 필수 제출 서류를 지참하여 주소지 관할 읍면 행정복지센터로 방문 신청하면 된다. 이용자 모집 및 서비스 이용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가평군청 홈페이지 고시공고에서 확인할 수 있다. 2022년 고양시 장애인 권익증진 지원사업 공모. 고양시 시장 이재준은 지난 26일 고양인재교육원 가와집벽시홀에서 장애인의 사회참여 능력 향상을 도모하고 장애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심어주어 사회통합의 기반을 마련하고자 2022년 장애인 권익증진 공모사업, 이하 공모사업을 진행하였다. 민간기관의 장점을 살려 창의적이고 효과적인 사업을 발굴 지원하기 위한 공모사업은 건강증진 지원사업, 사회참여 지원사업, 장애인식 개선사업 3개 분야로 총 20개 기관, 30개 사업이 접수되어 사업을 구상하고 준비하여 발표하는 참가자들의 열정적인 모습 속에서 사업에 대한 열의가 느껴졌다. 심사는 사업의 전문성 및 경쟁력을 제고하고자 5명의 외부 전문가 심사위원회 점수 70%와 제안자 상호 심사 점수 30%를 반영한 뒤 합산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다. 서로 다른 각 기관들과 외부 전문가들은 사업의 효과성과 타당성 등을 검토하고 심도 있는 질문을 통해 목적에 맞는 양질의 사업을 선정하기 위한 신중한 심사를 이어나갔다. 이번 공모사업에 선정된 기관들은 다음 달 예정된 고양시 지방보조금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최종 보조금 지원액이 결정되며 지원된 보조금을 토대로 2022년 고양시 관내 장애인들의 권익 증진을 위한 사업이 의미 있게 진행될 예정이다. 시 관계자는 오랜 팬데믹 상황에서 그 어느 때보다 장애인들의 사회참여 기회가 제한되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이번 장애인 권익증진 지원 사업을 통해 다수의 장애인들에게 다양한 프로그램 참여 기회가 제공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말했다. 고양시 교육 취약계층 대상 사이버 검정고시 지원. 고양시 시장 이재준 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북한 이탈주민, 다문화 가족, 학교 밖 청소년 등 교육 취약계층의 검정고시 학력 취득을 위한 사이버 검정고시 지원 사업을 적극 홍보할 방침이다.
사이버 검정고시 지원 사업은 비용과 시간적 제약으로 인해 배움의 뜻을 이루지 못한 고졸 미만의 교육 취약계층에게 경기도가 경기도 평생학습 포털 지식, 급식을 통해 온라인 수강과 검정고시 전과목 학습교재, 교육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이다. 사업은 2022년 1월부터 9월까지 추진될 예정이며 참여 희망자는 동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다. 신청은 2월 말까지 받는다. 시는 학업에 뜻이 있는 희망자가 누락되지 않도록 행정복지센터를 중심으로 사업을 적극 홍보할 계획이다. 시 관계자는 사이버 검정고시 지원 사업이 비용 부담, 생계활동 등으로 정규 교육을 받지 못했던 교육사각지대 대상자가 학력을 취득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많은 대상자가 수혜를 받을 수 있도록 홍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고양시 소규모 공동주택에 보조금 지원한다. 고양시 시장 이재준 가 2022년 소규모 공동주택 관리 업무 보조금 지원 사업의 신청 접수를 3월 18일까지 받는다고 밝혔다. 이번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 사업은 전년과 같이 10년 이상 경과한 소규모 공동주택에 거주하는 시민들의 쾌적하고 안전한 생활환경 조성과 공동주택 건축물의 장수명화를 실현하기 위한 것이다. 시는 올해 사업을 위해 예산 1억 8천만 원을 확보했다. 지원 대상은 건축법 제11조 규정에 따라 건축된 소규모 공동주택 중 사용 승인 이후 10년 이상 경과된 단지, 아파트, 연립, 다세대주택 등 다. 단, 고양시 주택과에서 시행 중인 공동주택 관리 업무 보조금 지원 사업과 중복 지원할 수 없다. 보조금 지원 공사 종류는 공동주택의 옥상 공용부분 유지보수 5개 부대시설 및 5개 복리시설에 대한 수리 및 교체 공사, 울타리, 배수로 및 맨홀 등, 우오수관 준설 비용 노인과 장애인의 편익 증진에 필요한 공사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공간 확보에 필요한 공사 5개 공용 급수관 교체 공사, 아연도 강관으로 시공된 공동주택, 안전사고 발생이 우려되는 5개 시설물의 안전조치에 필요한 공사 공동주택동을 제외한 공용부분의 에너지 절약을 위한 설비 등의 개량 개선 공사 등이다. 한 개 공사 사업만 신청 가능하며 최대 2천만 원 한도 내에서 단지 당 총 사업비의 50에서 80%를 지원받을 수 있다. 단지별 지원 금액은 총 사업비, 공사 종류 등에 따라 상이하고 신청 후 현장 심사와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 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쳐 지원 대상 및 금액이 최종 결정된다. 신청은 3월 18일까지 고양시청 건축디자인과 건축지도팀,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1-8075-3134에 방문 혹은 우편, 등기, 접수하면 된다. 신청 서류는 고양시 홈페이지 www.goeng.go.kr 고시 공고에서 확인하면 된다. 시 관계자는 소규모 공동주택 단지의 안전에 필요한 공사 및 노후 시설물 교체 공사 등을 지원해 공동체 삶의 터전을 보다 쾌적하고 안전하게 조성하겠다고 말했다. 과천시 전시민 재난지원금 지급 위해 제1회 추가경정 예산 안 편성. 과천시는 24일 2022년 당초 예산보다 77억 2,800만 원이 증액된 4,021억 9,200만 원으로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과천시의회에 제출했다. 추경 예산안의 주요 편성 사업으로는 재난기본소득 지급건과 어린이집 확충 등이 있다. 과천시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침체된 경기를 회복하고자 재난기본소득 지급을 추진한다. 추경 예산이 확정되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재난기본소득 신청을 받을 계획이며 소득 재산 등에 관계없이 과천시에 주소지 등록이 되어 있는 시민에게 1인당 10만 원씩 지역화폐로 지급한다.
경기도가 지난 2020년 12월에 공개한 재난기본소득 소비 자료에 의하면 재난기본소득 소비액이 경기도민 한 사람에게 미친 소비 견인 효과는 최대 18만 5,566원이었으며 소비의 78%가 골목상권 및 전통시장에서 이루어져 지역 소상공인에게 도움이 된 것으로 나타났다. 이에 과천시는 재난기본소득 지급이 소비 견인 효과와 골목상권 및 전통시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또한 재건축 아파트 입주와 과천지식정보타운 등 개발지역 아파트 입주로 유입 인구가 증가하여 영유아 대상 어린이집의 정원이 부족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신규 어린이집 4개소를 설치하고 관내 26개소의 민간가정 어린이집 시설 환경 개선을 지원하는 데 총 52억 원을 편성했다. 김종천 과천시장은 이번 1회 추가경정 예산, 안, 은 코로나19로 인해 극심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 과천시민 전체의 재난기본소득을 지역화폐로 드리기 위해 편성했다라며 과천시민에게 반드시 필요한 사업으로 편성한 만큼 시의회에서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예산, 안을 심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린다. 장기적인 코로나19 상황에서 시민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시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겠다라고 말했다.